안녕하세요, 내 얼굴 엔트입니다. 이번 스테이지는 챌린지 모드 이 다시 칠 일곱 번째 스테이지. 어, 최다 출전 영웅 네 명이고 영웅 한 명 이상 사망하면 안됩니다 하니까 두 명 이상 사망하면 안되는 걸로 하시, 알고 계시면 되고, 어, 이번 스테이지도 오스키퍼하고 로즈나이트 이렇게 투탱으로 탱커 둘로 안전하게 가겠습니다. 그리고 트래커하고 소프라노 데려가고요. 자, 첫 번째 웨이브 시작됐습니다. 저 앞에 달려오는 저 망치든 두 친구들이 좀 까-, 까다롭기 때문에 스킬을 좀 써줘야 합니다. 일단 잠시 설명을 드리자면, 음, 챕터 이 들어와서 오스키퍼를 좀 많이 쓰게 되는데, 이게 계급 이에서 오스키퍼가 뭐 나쁘지 않은 성능이었던가 봐요. 그래서 오스키퍼랑 로즈나이트, 음, 탱커 둘이 필요한 경우에는 이렇게 많이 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소프라노로 힐을 여러 번 써줘야 하고요. 그 뒤에서 캐논들이 범위 공격을 좀 하기 때문에 힐을 좀 해주고, 뒤에 캐논 둘만 남았을 때는 스킬을 좀 아껴줍니다. 마나를 모아서 두 번째 웨이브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웨이브 넘어왔고요. 어, 앞에 두 마리가 또 거북이 등딱지가 나왔습니다. 거북이들이 좀 회복하는 것 때문에 좀 성가신데, 이번 로즈나이트로 거북이 힐을 좀 막으려고 했는데 못 막았어요. 원반이 좀 랜덤이라 조금 잘못 지정을 했던 것 같고, 그래도 수월하게 깰 수 있는데, 약간 여기서 두 번째 웨이브에서 주의할 몬스터는 저 멀록이죠. 멀록이 아무리 두 번째 웨이브지만 보스급 영웅이기 때문에 스킬을 저렇게 씁니다. 스킬 쓸 때 오스키퍼나 로즈나이트로 저렇게 상쇄를 시켜줘야 하고요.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했는데 아마 한 번 더 쓸 겁니다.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면 보스, 적 보스라고 해도 마나가 모이기 때문에 스킬을 쓸 텐데, 이번에는 그래도 평타로 끝냈습니다. 자, 넘어가고요. 세 번째 웨이브 보스 출현했습니다. 여기는 조금 까다로운 거북이가 있는데다가 뒤쪽에 힐 스킬을 가진 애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 면역 덤불 덮어 쓰고 있는 애는 또 쉴드 스킬 계속 쓰고 있기 때문에 조금 힐이랑 여러가지 스킬이랑 잘 쓰셔야 되는데, 일단 우선적으로 거북이, 거북이들이 등딱지에 숨어서 힐할 때 로즈나이트나 오스키퍼로 저렇게 끊어줘야 합니다. 끊어준다고 해도 뒤에서 힐 쓰기 때문에 한 번에 두 마리 다 처치는 못하는데, 그래도 힐이 단일 힐이라서 이렇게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죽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저 뒤에 있는 도깨비 같은 놈 먼저 tracker로 죽여주시고요. 체력 관리를 해주면서 거북이를 계속 노렸지만 결국 거북이가 한 마리 남긴 했는데 그래도 거북이를 노리지 않으면 clear가 안 되기 때문에 좀 노리셔야 되고요. 그래서 보스만 남았을 때는 크, 크게 어렵지 않게 clear가 됩니다. 스킬을 계속 이젠 아낄 것도 없이 난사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쉽게 clear를 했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나가시기 전에 우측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빨간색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